네, 이어서 방송합니다. 월요일장이 하락하기 시작하면 22만 1,000원에 미리 예약 주문을 걸어놨습니다. 50주죠. 가격은 1,100만원입니다. 그 다음 타자가 21만 8천원, 21만 8천원이고 100주를 걸어 놓을 거예요. 2,180만원. 다음 타자 나와라. 21만 4,500원. 300주입니다. 300주. 가격은 6,435만원. 제가 가지고 있는 총 금액 2억 7천만원. 제가 예상된 예약 주문이 모두 체결되면 1억 1천만원 정도, 약 40%. 몇 프로라고요? 40%. 40%입니다. 40%를 소진하면 저에게 남는 주식은 아니죠. 보유하고 있는 주식은, 보유 주식은 508, 508주입니다. 남은 금액, 남은 자본은 1억 6천. 21만 4,500원 밑으로 내려갔을 때는 또 어떻게 장이 될지 한번 지켜봐 보자고요. 지금 현재 유한양행이 22만 1,500원, 아주 매력적인 가격으로 다가오고 있어요. 매력적인 가격이란 거는 이 가격 21만 4,500원, 이 가격 40%를 이 가격에 쓰는 겁니다. 다음 주 29만원 벌고 마무리 될지, 모두 체결돼서 508주를 가지고 5,000원 오른 시점에 매도를 하게 될 겁니다. 다음 주 5,000원 올라서 끝나면 29만원 수익, 더 떨어져서 매수 체결되다 5,000원 반등하면 254만원 벌기. 29만원 대 254만원, 508주, 508주, 508주를 매입해서 254만원을 벌 수 있는 다음 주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올해 8천만원 가자! 254만원이네. 다시 8천만원 가자. 다시 올해 8천만원 가자.